인모 예식장나 대화문 25 초라 아쉬웠게 졸라 찐바위 촉시 저는 오늘 아침에 시장에 갔어요. 빨레 <믹> 가는 뉴바이 아네 무엇을 사셨어요? 내쇼다 <믹> 내일 또통 야간이 뉴바이 1위와 보세요. 멋진 셔츠 두개 샀어요. 문에 가란 뉴인데 정말요? 저를 위해 산 거예요? 엄, 최화대 철랑 님바이 총화대 나의 중모라인. 네, 큰 것은 당신에게 주는 선물이에요. 작은 것은 제 여동생 거예요. 도 작은 게더 이뻐요. 링몬예자대화문 26. 내일 산에 갈 시간이 있나요? 롤난트롬요 아니요. 갈 시간이 없어요. 저는 시장에 가야 해요. 알레랑 롤 알았어요. 당신 여동생은갈 시간이 있나요? 하 고금이 지 저는 모르겠어요. 당신이 물어보세요. 아, 그럼 됐어요. 대문 27. 애마, 당신의 큰 오빠는 어디 계세요? 콩발라 그는 사원에 계세요. 산콩라용배 내일 집에 오실 시간이 있나요? 콩라 공생 아니요, 그는 휴일이 없어요. 아라라용두 아네, 일요일에는 집에 오시나요? 라용기 갑갑 갑갑 금식 일요일에 오세요. 체랑부부 칠수대 인배. 당신이 제일 나이가 많은 자식인가요? 라민과 춘수대인. 아니요, 제가 막내예요. 알레, 아, 얘네 체랑부부 칠수대를 삼성 아네, 저는 당신이 제일 큰 아이라고 생각했어요. 눈에 나포란다온 통근두개. 정말요? 제가 나이 들어 보이나요? 텐라다 마라. 그런 뜻은 아니에요.